안녕하세요. 첨가물 포장과 이근영 연구관입니다. 시중에 유통 중인 가공식품을 대상으로 표백제 및 발색제 사용 실태를 조사하여 위해평가하였습니다. 표백제는 절임식품, 건조과일 등 29개 식품 1,003개 제품, 발색제는 식육가공품, 젓갈류 10개 식품 유형 732개 제품을 대상으로 실시하였으며 수거 검사한 모든 제품에서 표백제, 발색제가 사용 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검출량을 토대로 실시한 위해평가에서도 인체 위해 우려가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평가원은 국민들의 식품 첨가물 섭취 수준을 주기적으로 모니터링하여 안전성 평가를 실시할 것이며 지속적으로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